하나님께서는 자기의 택한 백성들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매 주마다 안식일을 주시고 또 매 해마다는 유월절, 무교절, 또한 초실절, 오순절, 나팔절, 속죄일, 또한 더 나아가서 수장절이라고 하는 매년 절기를 하나님 주시고 또 매 7년마다는 안식년을 주시고 매 50년마다는 또 희년을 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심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은혜를 주시고자 함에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이런 날과 절기들을 주신 하나님이 오늘 맥추절이라고 하는 오늘 절기를 주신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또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으로 풍성한 또 하나님의 큰 사랑을 다시 또 우리 마음속에 회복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2절에 보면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라 그랬고요. 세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고 그랬습니다. 칠칠절, 초실절이 지난 이후에 7주가 지난 때에 다가오는 절기 맥추절을 말합니다. 맥추의 초실절이라고 하는 첫 번째 밀과 보리의 첫 열매를 따서 하나님께 드리는 초실절에서도 7주를 계산해서 지나서 오순절, 맥추절을 지키게 되고요. 세말, 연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는데 추수한 모든 것을 창고에 저장하고 지키는 수장절, 곧 추수감사절을 지키도록 주께서 명하셨습니다. 오늘 이 맥추절이라고 하는 것, 맥추라고 하는 것은 맥, 보리나 밀을 추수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밀과 보리를 추수하는데 밀은 키가 크기 때문에 대맥이라고 부르고 보리는 키가 작아서 소맥이라고 부릅니다. 밀과 보리를 추수하고 이제 오순절이라고 하는 이런 맥추절을 지키게 되어집니다. 그런 맥추절은 밀과 보리를 추수하며 감사하는 절기, 이게 맥추절이 되겠습니다. 한편의 수장절은 우리가 연말에 모든 걸 추수해서 창고에 저장, 수장이죠. 저장하고 난 후에 드려지는 절기, 오늘날의 추수감사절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추수와 관련된 감사절기가 오늘 두 가지가 있으니 하나는 맥추절이요, 하나는 수장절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맥추절을 지키라고 이미 출애굽기 23장에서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처럼 맥추절을 지키는 맥추 감사주일로 우리가 교회에 정하고 이 주간에 우리가 맥추절을 지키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맥추절을 어떻게 지켜야 될까? 23절 말씀 보면 너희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 보일지니. 그래서 너희 모든 남자가 지켜야 된다 그래요. 너희가 누굴까요? 이 말씀은 출애굽기 곧 시내산 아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 있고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모세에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시내산 아래 모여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너희라고 얘기를 했으니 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구원받은 자들이요, 애굽에서 나온 자들입니다. 오늘 이들 중에서 모든 남자는 남자인데 모든 남자가 지키라고 오늘 말씀합니다. 아, 왜 여자는 안 지킬까? 여자는 빼놓는 걸까? 예. 요즘에 이렇게 성경을 기록해놨다가는 아마 난리도 아닐 거예요. 여자를 이렇게 무시할 수 있느냐고. 그런데 이 남자는 이라고 하는 것은 남자는 그 가족의 대표예요. 가족을 대표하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가족 안에는 어른도 있고 아이도 있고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고 다 있어요. 모든 사람을 대표한 사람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두 너나 할 것 없이 이 맥추절을 하나님께 지키도록 오늘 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들의 나는 예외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이곳에 맥추절을 지켜야 될 대상자들임을 깨닫고 우리 모두가 마음으로 오늘 맥추 감사주일에 진정 맥추절의 의미를 깨닫고 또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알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주 여호와 앞에 보여라 그래요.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주 여호와 앞에, 하나님 앞에서 오늘 드려지는 예배가 될 것을 말합니다. 주 여호와 앞에, 당시에는 모세도 있었고 아론과 그의 아들 제사장들도 있었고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들도 있어요. 사람들 앞에 보이고자 해서 드리는 게 아니라 누구 앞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보시는 것처럼 오늘 하나님 면전에서 오늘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주님의 면전에서 라고 하는 뜻으로 우리는 코람데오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이 코람데오 신앙을 이 처음에 말할 때도 이 신앙으로 오늘 제사하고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우리의 이 맥추절을 맞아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신앙관이 다시 회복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체면 때문에, 직분 때문에, 사람 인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와서 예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보시는 그 하나님 면전에서 예배하는 예배자들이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감동하시지 않겠어요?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겠어요? 사람 체면 때문에, 직분 때문에 어쩔 수 없어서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다면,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보신다면 하나님이 어떠시겠어요? 사람은 그걸 모르지만 하나님은 다 아시잖아요. 겉만 보시는 게 아니라 속까지, 중심까지 아시면서 우리도 늘 그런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중심을 보지 않느냐고 그렇게 하면서 진짜 중심을 보시는 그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예배한다면 그게 진정한 예배일까? 그게 직분자일까? 그게 신자일까? 우리 한번 자신을 돌아보고 오늘 우리의 이 예배는 참 하나님 앞에서 드려지는 그런 예배가 되도록 그 하나님 면전에서 여호와 앞에서의 예배 절기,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레미야 23장 15절과 16절 말씀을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23장 15절. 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채우고, 안식일이 가만 10 먼저 보겠어요. 안식일 이튿날 그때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요건 뭐냐면 초실절이에요. 첫 열매를 거두어서 오늘 하나님께 드리는 오늘 초실절을 지나고 나서 이제 수를 셉니다. 날짜를 세요. 세어서 언제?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채우고 일곱 안식일이 지나갔어요. 자, 그 다음에 15절, 16절 보겠습니다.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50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자, 일곱 안식일이 지나니까 49일이 지났고 그 다음 날까지 합하니까 50일이 되었어요. 그때 드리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50일째 드리는 오늘 절기가 바로 이 맥추절, 그래서 50일째 드린다 그래서 오순절이라고 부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이 날짜를 세어서 하라는 거예요. 날짜를 세래 하나님이. 그러면 초실절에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는 것부터 그날부터 이제 날짜를 셉니다. 이거를 뭐라고 부르냐면 오메르 계수라고 그래요. 오메르 계수. 이 오메르 계수를 합니다. 오메르 계수를 하는데 오메르 1일, 오메르 2일, 3일, 4일 해가지고 쭉 나가서 50일째 되는 날 바로 이 맥추절을 지키는 거예요. 그 날짜를 꼽아가면서 셉니다. 아니 그날 그냥 시간 지나면 딱 그날 하지 뭘 50일 날짜를 세라고 그랬을까? 하나님은 이걸 잊어버리지 않고 날짜를 세게 합니다. 오늘 첫 곡식을 하나님께 드린 때부터 이제 밀과 보리의 추수가 시작이 됩니다. 이게 추수가 되면서 첫째 날 추수하는 사람, 둘째 날 하는 사람 뭐 이렇게 해서 계속 추수를 하고 50일 동안 추수를 마쳐요. 그리고는 하나님께 제사하죠. 근데 50일 동안 만약에 날씨가 안 좋다든지 비가 많이 왔다든지 뭐 이상기후가 생겼다든지 이러면 그해 농사가 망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날짜를 꼽아가면서 추수를 끝날 때까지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를 간구하고 주신 은혜에 대해 감사하면서 오늘 그들은 당연히 씨를 심은 것뿐이에요. 그냥 그들은 물을 주고 곡식을 돌본 것뿐이나 거기서 싹이 나고 자라고 꽃이 펴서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이제 추수를 해가는 거예요. 그래서 날짜를 꼽아갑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날짜를 꼽았던 적이 언제입니까? 아마 결혼할 날짜 받아놓고 날짜를 꼽으신 분도 있을 거예요. 어린 시절을 지냈던 우리 모두는 아마 설날을 앞두고 날짜를 꼽았을 거예요. 요즘엔 뭐 설날도 별날 아니지만 그러나 어렸을 때 보면 설날은 어떤 날이에요? 한 번도 못 입어보았던 옷을 새 옷을 입는 날, 먹어보지 못했던 좋은 음식을 먹는 날, 소고기 뭇국을 먹는 날, 김을 구워서 먹는 날, 새로운 떡을 먹는 날. 또 그날을 왜 기다려요? 세배하면 세뱃돈을 받는 날. 그러니까 아이들이 막 잠도 안 자고 기다려요. 얼마나 안 자고 기다리면 눈썹이 샌다고 그러겠어요? 날짜를 기다려, 꼽아서 기다려. 근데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뭘 손을 꼽아서 기다리래? 오늘 맥추절을 손을 꼽아서 기다려. 오메르 계수를 합니다. 그래서 하루하루를 다 계산해 나가요. 그래서 50일째 되는 날, 오늘 저들은 맥추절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50일 동안 생각하고 생각하면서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지난주에 주보의 광고가 이번 주에 우리 맥추절을 합니다. 광고를 했어요. 그러나 지난주가 아니라 이미 지난 연말에 사무연회 할 때에 이미 요람을 통해서 1년 계획을 다 해서 7월 첫째 주에는 우리 맥추절 예배를 드립니다. 미리 다 공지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갑자기 와서 오, 오늘 맥추절 예배를 하는데 이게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들을 오메르 계수를 하는 것처럼 날짜를 생각, 하루하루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감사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의 절기가 오늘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다 날마다 생각하고 생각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 절기를 맞는 우리 성도들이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만약에 이런 결단과 고백이 오늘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내년에도 똑같은 걸 거예요. 여러분이 세상을 떠나는 날까지도 똑같이 갈 거예요. 오늘 우리가 지금까지는 그래왔던 사람이 있을지라도 이제 우리의 마음에 결단을 하는 거예요. 이제. 아, 하나님이 날짜를 세라고 그랬구나. 날짜를 세라고 하는 건 그냥 날짜만 꼽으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들을 생각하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찬양을 하면서 그날을 기다리며 지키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절기를 그냥 보내지 말고 그냥 맞는 게 아니라 이제 지금까지는 어쨌든 지금부터라도 주님, 이제부터는 그런 예배가 아니라 그런 절기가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절기를 내가 드리겠습니다. 이런 결단을 하는 귀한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주었던 말씀이에요. 날짜를 꼽으라고 하는데. 근데 시편 90편 12절에 모세는 우리에게 우리의 날을 계수함을 가르쳐 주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절기 맥추절만 손가락을 꼽고 계수하는 게 아니라 모세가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우리의 날을 계수할 수 있도록, 우리의 인생의 날을 계수하도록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라고 기도했어요. 우리는 절기를 손가락 꼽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날을 누가 알아 계수할 수 있겠어요? 얼마를 산다고 누가 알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얼마를 사는 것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면 우리가 깨닫게 되고 거기에 맞게 살아갈 수 있게 되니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날을 계수하는 것을 가르쳐 달라고, 그런 지혜로운 마음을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오늘 그는 단순한 절기에서 한 걸음 더 뛰어나가 자기의 인생을 계수할 수 있도록 구한 것처럼 우리 성도들도 오늘 절기에 대한 자세도 달라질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에 대한 날들을 계수하는 이런 지혜까지 더하는 이런 성숙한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모세는 시내산에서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출애굽기에 기록해 놓고 레위기에 기록을 해 놓았어요. 그러면서 그곳에서 맥추절을 지키라 주님이 말씀을 했습니다. 근데 이 맥추절에 대한 말씀이 신명기 16장에 가니까 또 나와요. 자, 신명기 16장 있는 말씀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6장 9절로 12절. 우리 한번 보겠어요. 같이 시작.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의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자, 이 오메르 계수를 하라는 거예요. 일곱 주를 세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10절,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자, 그날을 계수해가지고 오메르 계수를 하고 그 다음에 칠칠절 맥추절을 지키라는 거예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뭐 한 대로 지켜요? 복을 주신 대로 지키라. 두 번째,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힘대로 드려라. 예, 능력 따라서 드리도록 하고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도록 말합니다. 자, 오늘 여기서 우리가 말씀을 우리가 함께 생각하고 갈 것은 우리가 과연 이러한 말씀대로 우리가 예배하는지를, 이런 예배를 하나님은 원하셔서 말씀했는데 오늘 우리의 예배가 이런 예배인가를 우리가 돌아보는 오늘 시간 결단이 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11절, 10절, 10절이죠? 10절 안 봤나? 자, 10절, 11절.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너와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예배하라. 모든 남자가 하라니까 왜 남자만 하라고 그런 게 아니었다는 거죠. 그 집에 있는 자녀들, 노비들, 레위인들, 뭐 객들, 고아, 과부까지 다 참여하도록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즐겁게 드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 12절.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지켜 행하라. 그래요. 아니, 이 맥추절하고 종됐던 게 무슨 관계가 있어요? 맥추절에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 애굽에서 종되었던 걸 기억하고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애굽에서 종으로 400년 이상 지날 때 그들은 아무리 농사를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지어도 자기 것이 하나도 없어요. 창고에 아무리 갖다 쌓아놔도 자기 것이 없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제 그런 너희 것이 없었고 너희가 수고해도 너희 것이 아니었던 것, 이제는 너희 집에서 너희 땅에서 너희가 농사하고 너희 창고에 쌓아둔 것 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다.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은 그건 뭐냐? 옛날을 생각해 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지키도록 오늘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출애굽기 레위기는 시내산에서 주신 말씀이라면 신명기는 출애굽기 그 시내산에서 40년이 지난 모압 광야에서 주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40년 전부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맥추절을 잘 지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코앞에 가나안을 코앞에 두고 있는 그들에게 다시 맥추절을 지키도록 말씀을 하는 거예요. 아니, 한 번만 얘기하면 됐지 뭐 자꾸 얘기하냐? 이럴 수 있죠. 40년 전에 애굽에서 나올 때 그들에게 맥추절을 지키라고 할 때는 그들이 아버 그냥 깜짝 놀랐을 거예요. 야, 하나님이 이런 것도 우리에게 주려고 그러는구나. 이제는 땅도 주고 집도 주고 내 재산도 주고 다 이렇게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누가 감히 아멘 안 하겠어요. 맥추절을 지켜라? 속되게 말하면 맥추절 할아버지를 지키라고 해도 또 아멘 했을 거예요. 이제는 코앞에 와 있어요. 40년이 지났어요. 그들을 향해 또 얘기합니다. 맥추절은 이렇게 지키는 거야. 너희가 이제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만 하면, 요단을 건너가기만 하면 너희가 이 맥추절을 지킬 수 있는 기회가 너희가 있을 거야. 누가 아멘 안 하겠어요? 신명기 27장에 보면 12번에 걸쳐 아멘을 해요. 왜? 없던 땅 준다지, 자기 집 준다지, 자기의 재물 준다지. 그러니 누가 아멘 안 하겠어요? 근데 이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잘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이게 문제예요. 근데 이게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게. 주기 전에는 하나님이 주겠다고 그러면 하나님 주기만 해보세요. 절반을 바칠 겁니다. 로또 당첨만 돼보세요. 11조가 아니라 10의 9를 바치겠어요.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로또 당첨돼서 10의 9 바칠 생각하지 말고 우리의 11조라도 제대로 바치는 게 이게 믿음인데 그것도 안 되는데 뭘 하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준다고 했는데 들어가기 전까지는 그렇게 아멘도 수도 없이 입이 닳도록 했는데 들어가서는 이게 하나님의 은혜 아니야, 바알의 은혜야, 아세라가 준 거야 하면서 우상숭배를 하게 되고, 아니 무슨 하나님이 준 거야, 내가 애를 쓰고 내가 땀 흘려 한 건데, 이래다 보니까 하나님께 맥추절도 절기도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왜 그걸 헤아려 보라고 했냐, 왜 날짜를 꼽아가면서 그 날을 기다리며 지키라고 했을까? 왜? 그만큼 잊어버리기가 쉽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의 연약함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오늘 하나님께서 가나안의 40년 전부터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그들이 변질될 것을 아시고 마음이 변할 걸 아시고 그렇게 하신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혹시라도 수십 년, 몇십 년 전에 마음 결단한 것이 마음 바뀐 거 있으시면, 시대가 달라졌으니까 이제 바꿔야 되겠다고 하신 분이 있으면 오늘 다시 마음을 되잡으세요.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면 누구도 가질 수 없고, 하나님이 빼앗아 가시려고 하면 누구도 그걸 붙잡을 수 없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다시 마음의 결단을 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24절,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이게 뭐 24절은 맥추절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기뻐함으로 드리는 자들에게 주시는 축복이 세 가지가 나오는데, 바로 첫 번째가 뭐예요? 이방 나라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누가 쫓아내요? 내가 그러시, 내가. 여기서 내가 누구요? 하나님이 말씀을 직접 하시는 내용이니 하나님을 얘기해요. 하나님이 쫓아내 주겠다. 이방 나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탈하고 침략하고 훼방하고 괴롭게 하는 그들을 하나님 쫓아내 주겠다는 거예요. 두 번째 복이 뭐예요? 네 지경을 넓히리니. 하나님이 지경이 넓혀지게 하겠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지경을 넓혀주시고 이삭, 야곱, 요셉에게 지경을 넓혀주시니까 누구요? 하나님 아니에요? 다윗의 지경을 넓히고 솔로몬의 지경을 넓히시니까, 야베스의 지경을 넓혀주시니까 누구요? 하나님 아니에요? 그 하나님이 오늘 내가 지경을 넓혀주마. 그 다음에 세 번째 뭐라고 그래요? 아무도 내 땅을 탐내지 못하게 할 거다. 왜 사람들이 그들의 땅을 탐내요? 너무 귀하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까. 쓰레기 같은 거는 내버려도 누구 하나 거들떠보지 않아요. 그러나 귀하고 좋은 것일수록 탐을 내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그걸 탐내지 못하게 하리라 말씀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은 어린 양으로서 양을 잡는 유월절 절기에 주님이 돌아가셨어요. 십자가에. 또한 첫 열매를 거두어 드리는 초실절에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부활하셨어요. 초실절에 부활하시고, 또한 맥추절에 50일간 곡식을 거둔 후에 지키게 되는 맥추절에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셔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곧 이는 유월절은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의 모형이요, 초실절은 예수님의 부활하심에 대한 모형이요, 오순절은 이제 곡식을 거두는 오순절이 아니라 이제 많은 영혼들을 추수하는 영적 추수의 모형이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와 같은 절기에도 주님의 놀라운 신비한 영적 비밀들이 담겨져 있고, 이 절기에 맞추어서 주님이 유월절에 죽으시고 초실절에 부활하시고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때가 아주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루어졌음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루어질 줄로 믿고 그날을 깨어서 준비하는 성도들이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지난 날 동안 은혜를 주셨던 은혜를 감사함으로 오늘 이 절기를 지키고 있는가, 아니면 그냥 생각 없이 지키는지 한번 자신을 점검해보고 다시 회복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드리는 예배인가? 아니면 체면상 어쩔 수 없이 드리는 예배인가? 우리 한번 자신을 점검합시다. 또한 우리는 오늘 이 시간 이 예배와 절기가 믿음으로 드리는가? 아니면 그냥 형식으로 드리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오늘 이 시간에 새로운 결단과 다짐을 통해 오늘 이 시간이 우리의 삶에, 우리의 신앙의 새로운 전환점, 터닝 포인트가 되는 이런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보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이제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하늘문을 여시고 큰 은혜와 복으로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면서 새로운 결단과 각오를 하고 오늘 이 시간에 이 시간 이후로 하나님 마음을 흡족해야 되는 우리 성도들이 되도록 우리 다 같이 한 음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오늘 우리는 지금까지 해마다 하나님 은혜와 축복을 주셨던 그런 절기들을 지켜왔습니다. 그러나 이런 절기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함도 없이 그냥 생각도 없이 어쩔 수 없이 체면상 오늘 형식적으로 드려졌던 거라면 결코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할 수 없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였다면 더욱더 격려하고 북돋아서 하나님을 마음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흠향할 만한 산제사가 되도록 더욱더 격려하고 자신을 하나님 격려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그러나 그렇지 못하다고 하면 오늘 이 시간에 이 사슬을 이 시간에 완전히 끊어버리고 이제 완전히 새로운 삶으로 새로운 신앙의 모습으로 주 앞에 나가는 귀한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과 상관없는 예배가 아닌 하나님의 마음으로 움직이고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하나님을 흡족하게 하는 그런 예배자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이런 결단이 성령 안에서 이루어지는 귀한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